아, 그러니까 그냥 직원 이동 속도보다 엘리베이터가 더 빨라서 조금 덜 만든다는 거예요? 낄낄? 아, 무슨 모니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러분들, <laughs> 저번, 그거 아세요? 예전, 아, 그러니까 저번 주에 그 재추출 나오고 그때 버그가 있었거든. 재추출 버그가 있었어요. 중앙부서가. <laughs> 개꿀잼. 뜬뜬, 뜬뜨르르르, 뜬뜬뜬뜬뜬뜬뜬뜬. Yes! <laughs> 여러분들 모두 여기 와서 일을 해주세요. 그치? 하고, 야, 잠깐만. 매우 낮음. 얘 통찰해봐. 야, 다 탈출시켜. <laughs> 야, 다 탈출시켜. 다 탈출시켜. 가자. <laughs> 마법 토미! 여러분들, 우리 회사는 마법소녀들이 지켜주고 있으니까 뭐지? 안심하라고! 죽었죠. 얘는 탈출하면 좋을 텐데. 딱 탈출해봐. 그치? 뭐야. 얘 탈출했고. 얘도 탈출했고. <laughs> 에베베베베 하죠, 이제. 얘네들은 그럴까? 일단 지금 1단계 등급이잖아. 안 돼! 죽는다고, 니네! 그치? 얘, 그니까, 봐봐. 여러분들, 여기도 탈출을 시키자고. 히오스! 히오스! 그치? 오케이. 뭐야, 증오장 하나 탈출했죠? 어디 갔지? 안녕! 내가 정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그 뭐지? 부금이 2단계가 되면 마법소녀는 탈출하거든요? 잠깐만. 여기, 잠깐, 여기 작업을 해줄 한 명이 그럴까? 닌 얘 탈출시켜. 마법장 제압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의 이름으로! 데미지가 근데 그렇게 높진 않네요? 뭐야. 들어가고 있나? 가고 있죠? 그러면은, <laughs> 여기 있는 애들 직원 잡고 있고. <laughs> 아니, 개판이구만. 잠깐만, 어디 갔어? 응? 뭐지? 이쪽에서? 아, 이쪽으로. 정의 이름으로! 사랑으로! 정의 이름으로! 묘하게 데미지가 묘하네요. 그냥 묘하네, 진짜.
뭐야? 정의보다도 푸른 자요, 사랑보다도 붉은 자요. 운명 속에 파묻힌 나 여기서. 아이씨, 야, 왜 이렇게 빨라? 우리는 앞을 맞는 증오스러운 존재들에게 나와 그대의 힘을 합쳐 위대한 사랑의 힘을 보여줄 것을. 아르카나 슬레이브! 네? 네? <laughs> 네? 힘들어. 아이고, 나도 옛날보다 좀 체력이 달리는구만. 한번 쓰고 직원들 다 죽어가지고 얘도 메타 터졌어. 이미 회사는 복구 불가능이야. 야, 저거 직원 맞으면 회복이 되는데, 얘들이 왜냐면요, 그 뭐지? 20% 정도인가? 도와주다가 20% 이상 죽으면은, 얘도 적이 돼요. 아르카나 슬레이브! <laughs> 아르카나 슬레이브! 둘이 싸우나? 아, 둘이서도 싸우네? <laughs> 네? 마법소녀 대환장 파티! <laughs> 아프다고, 씨. 야, 진짜. 회사 개꿀잼! 그냥 제 본세이브 불러왔습니다. 디페리트 다시는 안 할래요. 디페리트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 편인데. 조금, 그러니까 천천히 해보세요. 천천히. 다 꽉 채워가지고 직원들. 조금만 천천히 해보면은 그래도 괜찮을 거예요. 디페리트는 진짜 조금 천천히 해야 돼. 오케이. 야, 피해, 피해, 피해. 피하고, 그치? 여기서? 뒤는 못 쏘겠지, 그치? 네 무기로 만든 기분이 어때? 네, 지금요, 여러분들. 뭐지? 절망기사 둘이랑, 증오의 왕 둘이랑, 탐욕의 왕 둘이에요. 네.
육법소녀라고 아세요? <laughs> 패치로 바뀌었지. 아, 잠깐만. 야, 이러면은, 야, 블랙탄. 그치? 야, 피해줘! 야, 잠깐만. 야, 뒤에서 펠디 걸고, 앞에서 블랙딜 걸고, 아, 잠시만, 잠깐만. 피해봐. 피해봐, 피해봐. 안 돼. 잠시만. 야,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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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조금만 회복해줘. 제발 사라져! 그치? 오케이. <laughs> 이거 만들려고요? 저 이거 원투만에 다 모았어요. 여러분들이 못 믿으실지는 모르겠는데, 나 이거 원투만에 다 모았어. 마법소녀들끼리도 싸우네요? 근데 얘가 얘 먹나? 지들끼리도 먹네? 그렇지. 근데 이거 한 번만에 만든 거야, 이거. 아, 이게 빛마다 색깔이 다른. <laughs> 야, 잠깐만. 야, 이거 쌍무지개잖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야, 잠깐만. 야, 쌍무지개잖아. 오케이. 야, 씨. 야, 씨. <laughs> 죽을 뻔했죠? 잠깐만, 야. 잠깐만, 빼. 에버리지 저거 제압하러 가게 한 다음에 다시 이거 쏠게요. 그러면은 알아서 회복이 돼, 그치? 아, 잠깐만. 야, 레이저 쏘지 마. 레이저 쏘지 마. 어우, 진짜. 근데 이거 나쁘진 않네, 무기가. 네, 마법소녀에 의해서 회사가 개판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 뭐야, 잠깐만. 야, 이 직원 어디 갔어? 너 일로 와봐. 그치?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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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이거, 아, 한 발밖에 없는데? 잠깐만, 내려가, 내려와. 그치? 오케이. 혼종이요? 걔네들 다 일단 지금 쉬고 있어요. 오케이, 탐욕 잡았고, 야야야야, 피해, 피해, 피해! 그치? 오케이. <laughs> 좀 평화롭네. 아. 야, 뭐야, 탐욕 둘 다 잡혔고, 마법소녀 둘 남았죠, 이거? 이 업데이트는 길이 길이 남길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니, 이 세이브 파일은, 육법소녀 남겨놓고, 자, 그러면, 네, 막간을 이용해서 잠깐 보여준다는 건 이거였어요.